라이온킹 영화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라이온킹 영화 보신 분이 있습니까? 아, 우리 집사님만 못 보시고 다 보셔서 얘기하기가 좀 쉽겠구나. 근데 그 영화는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만화 영화를 잘 안 보는데 그 영화만큼은 아주 제 뇌리에 기억이 남아요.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영화의 내용에서 보면은 사자왕은 자신의 왕국을 다스리며 그의 아들 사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죠. 사자왕은 어, 그의 동생이 있었는데 그의 동생이 형이 다스리는 왕국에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어하죠. 그래서 사자왕과 그의 아들을 거짓으로 속이고 죽이고자 했습니다. 사자왕 동생은 사자왕 아들 조카에게 선물을 주겠다고 어, 사방팔방 막힌 바위 위에 기다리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 만화에서 나오는 걸 보니까 저는 코뿔소처럼 느껴지던데 코뿔소였어요. 많은 코뿔소 떼를 동원하여서 이, 이 조카를 죽이려고 하는 위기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이 위기에 처한 아들을 이렇게 구하려다가 위험에 처한 사자왕은 자기 동생 스카죠. 동생 이름이 스카였던 것 같아요. 동생 스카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은 동생은 형의 자리를, 왕의 자리를 노리고 형을 죽도록 만들고 조카에게는 아버지가 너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거짓으로 속이면서 조카가 그 나라에서 다른 곳으로 도망가게 했습니다. 어, 사자왕의 아들은 자신이 왕의 아들의 신분을 잊어버리고 자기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다는 죄책감에 도망가서 거지처럼 살게 됩니다. 아들은 계속해서 자신을 정비하면서 왕의 아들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그냥 평범한 거지처럼 살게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잘못 알고 우리의 행위를 정죄하는 사탄의 비단 때문에 저희들 역시 죄책감 때문에 힘들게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성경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일 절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결정한다고 믿게 하는 마귀의 속임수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의롭다고 하신다면은 이 모든 비난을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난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들의 비난을 늘어놓으라고 사단에게 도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의롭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를 비난하는 모든 비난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자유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신분을 깨닫는 것이 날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지름길입니다. 또 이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를 해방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부활케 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 죽을 몸도 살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십이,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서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살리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에, 제가 어, 예전에 에, 대구에서 목회할 때 어느 목사님의 여동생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여동생 이름이 복자예요. 복자. <laughs> 에, 성까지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음, 이분이 예수님을 믿고 모든 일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난 뒤로부터. 그래서 자기 친오빠 목사님에게, 오빠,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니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죄송하고 부끄럽다는 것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랬냐면은 공무원 시험이 좀 경쟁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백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아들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너무 이렇게 하나님한테 한 것은 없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복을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했는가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복자란 분이 잘해서 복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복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오히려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이 멸망하는 것보다 차라리 자기 아들을 내어놓기까지 우리를 대신하여 제물이 되도록 자기 아들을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셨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에게는 모든 정죄를 물리칠 수 있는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십삼, 삼십사 절에 보면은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사실만 있으면 족한 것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사단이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우리를 정죄하는 것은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인정했다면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미쁘시게 여겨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정죄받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이렇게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를 가만히 놔주지 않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속이고 정죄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라이온킹 영화에서 본 것처럼 아들의 가장 큰 약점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구하려다가 자기 때문에 죽었다는 죄책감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실수를 용서해주고 대신하여 구하다가 죽어주셨는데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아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사단과 같은 사자왕의 동생 스카의 속임에 의해서 자신을 거지처럼 거지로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의 여자친구가 그 아들에게 자기의 신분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당신은 당신의 나라의 왕의 아들이었어. 그렇게 얘기해 줘도 못 믿다가 드디어 어느 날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연못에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 물에 보면은 그림자가 반사돼서 보이잖아요. 자기 자신의 얼굴을 봤는데 그 자신의, 자기 자신의 그림자에서 아버지의 모습이 환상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모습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아들아, 내가 나를 잃어버린 것이 너를 잃어버린 것이다.
그러면서 자신을 꼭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기억해달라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말 한마디를 듣고 나서 그제사 아들은 자신이 왕의 아들이었다는 자기의 신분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정확히 인식함으로써 이제 아들은 무슨 일을 해야겠다는 의지가, 동기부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삼촌에게 뺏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서 자신의 나라를 다시 삼촌으로부터 다시 빼앗아 회복시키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서 우리의 신분이 어떤 신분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빼앗겼던 것을 알게 됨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분명한 목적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신분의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의 회복은 우리를 더 이상 부끄럽게 하지 않고 죄책감에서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아들은 자신의 왕의 아들이라는 확실한 정체성을 갖게 되자 자신의 죄를 말하게 됩니다. 사실은 아들이 지은 죄가 아니라 사단의 역할을 한 사자왕 동상, 동생의 계략이었어요. 우리가 원래 죄를 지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를 짓게 하는 사단이 우리를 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담대하게 자신의 잘못은 아니었지만은 아버지가 자신 때문에 죽은 것을 말할 때 드디어 삼촌 스카, 사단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삼촌은 자신의 아버지를 자기가 죽은 것을 시인하게 되죠. 우리가 우리의 과거를 인정하고 시인하면 사단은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끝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죄하도록 만듭니다. 거짓으로 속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신분이 회복이 되어 사단의 나라를 멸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맞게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 안에 성령이 계셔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증언하여 주신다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죄에 대한 두려운 마음, 양심의 가책, 이러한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누구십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이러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가지고 있는 저희들은 더 이상 죄와 사망에서 정죄받을 그 어떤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언젠가 저는 한 자매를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자매는 회개하고 싶은데 입술로는 회개를 말하는데 머리와 가슴은 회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고민이 있어서 찾아온 자매를 만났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죄인이라는 것도 알고 자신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또 부활하신 것도 다 믿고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도 다 알아요. 다 믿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예수님을 믿는데 천국 갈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참 어렵더라고요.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이 믿음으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이 없게 된 거예요. 사단이 끊임없이 이 자매에게 죄책감을 주고 정죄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 자녀의 과거에 어렸을 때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돈 버느라고 되게 바쁘셨나 봐요. 그래서 이 자매를 할 수 없이 엄마의 동생인 이모 집에서 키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모 밑에서 자라면서 이 자매가 엄마에 대한 분노를 갖게 된 거예요. 엄마를 용서하지 못한 거예요. 그 자매가 어, 그때 당시 대학을 다녔는데 어, 휴학을 한 상태에서 저를 만났었어요. 그래서 이 죄책감 때문에 계속해서 사단은 이 자매를 괴롭히고 정죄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드컵 때 밤을 새워서 우리가 응원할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입니까? 월드컵 때 축구 시합할 때 밤을 새워가면서 축구에 응원하고 치킨 시켜 먹고 그렇게 우리가 하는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정체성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군인들이 우리나라 육이오 때 왜 자기의 생명을 걸며 죽어가면서 나라와 민족을 지킨지 아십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군인이라는 정체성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 미국이 아프간에서 철수했겠습니까? 아프간은 자기 스스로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약했습니다. 미국의 원조만 받았지 자기 스스로 나라와 민족을 지켜보고자 하는 의지가 약했어요. 그러나 어 제가 정치 이야기는 잘 안 하는데, 그러나 우크라를 보면은 왜 미국이 아직도 그 여러 가지 정치적인 역학관계 속에서도 도와주시지 아십니까? 우크라이나는 자기 민족을 자기 스스로가 자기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정체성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릴 적 우리의 부모님들이 설령 믿음의 가정이었을지라도, 믿음의 조상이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자녀, 자녀들에게 확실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것이 약했어요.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정말 중요한 것이 이 세계관에서 인식론이 중요하거든요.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이라는 이 세계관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체성이 흔들리면은 우리의 뿌리가 흔들려요. 우리의 심지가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지를 다녀온 뒤로 우리 둘째 아들이 학교에 가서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 입학했죠. 이 학년 때 예, 편입을 해서 받아쓰기를 시험을 받았는데 선교지에서 한글을 배운다고 배운 게 얼마나 제대로 배웠겠어요. 그 엄마 아빠한테 구두로 배운 것이죠. 근데 우리 둘째 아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받아쓰기를 받아왔는데 빵점을 맞은 거예요. 하나도 못 맞히고 그냥 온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 부부는 아들아, 괜찮아. 너는 하나님이 너를 태어나게 하신 특별한 엄마 아빠의 사랑하는 우리 아들이야. 아들아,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래가지고 격려해주고 보냈는데 다음에 또 받아쓰기를 받아왔어요. 이번에는 엄청 기뻐가지고 달려왔어요. 엄마! 아빠! 하고 자랑을 하는데 몇 점 맞았을까요?
몰라요? 우리 자녀들 모릅니까? 십 점을 맞았어요. 십 점. 그런데 이 아이는 너무 기쁜 거예요. 빵점 맞다가 십 점을 맞으니까 십 퍼센트 맞은 거, 맞힌 거잖아요. 너무 기뻐서 그걸 자랑하려고 엄마 아빠한테 달려와서 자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육 잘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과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잃어버리지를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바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였으면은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 아들의 권세를 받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상의 만왕의 왕이세요. 우리는 왕의 자녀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삶의 열매를 보고 결과를 보고 우리가 하는 일이 좀 안 됐다고, 실패했다고, 내 기대대로 안 됐다고 찌질하게 거지처럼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왕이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왕을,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런데 제가 한 주간 책을 좀 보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책이 이 책을 보고 있어요. 이 내적 치유라는 책을 보고 있는데 이 책의 저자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을 번역을 할 때 참 번역을 잘했어요. 어, 우리나라 개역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됐냐면은 어, 쓴뿌리가 나서 이렇게 나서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분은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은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나님의 은혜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마음 안에 쓴뿌리가 자라나 우리 안에 있는 유년기 때 어렸을 때 하나님의 정체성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은 우리 마음 안에 상처로 인한 쓴뿌리가 성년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 자라난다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나타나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자신을 넘어뜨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더럽힘을 입게 될 것이다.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 이 번역을 아주 잘했더라고요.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와닿죠? 우리의 이 내면의 이 상처로 인한 쓴뿌리는 한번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격이 완전히 성화되지 않는 우리의 내면에 부족한 성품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이 부족한 우리의 내면의 성품에 향하여 죄책감을 심어주는 거예요. 정죄하고 정죄받게 하고 판단하고 판단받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만일 내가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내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의 마음으로 믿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단은 우리로, 우리의 마음으로 인하여 예전에 과거에 유년기 때 받은 상처로 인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정체성, 그 뿌리 심지를 흔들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판단받게 하는 거예요. 너 죄 많잖아. 너 잘 못하잖아. 너 실패했잖아. 네 결과가 뭔데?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죠? 사단의 책략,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말해서 사람을 넘어뜨렸어요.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이 들 때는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하신 이 말씀들을 붙들고 우리는 이겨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가 있을지라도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품어주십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의 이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져야 해요. 이 정체성이야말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분명한 목표를 줄 수 있고 싸워서 승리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단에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정말 놀라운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에 맞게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